이명화예요.
이명화. 오케이.
이명화인데
이따 만나면 알겠지 뭐.
젊은 애들한테 엄청 유명한 아주머니인데 이명화.
아, 좋다. 아줌마 좋아. 근데 나는 시간 안 지키는 사람 제일 싫어해. 이렇게 이 사람은 미리 늦게 온다고 전화해줬잖아.
네, 전화해줬지.
그러면서 오케이야.
아,
근데 전화도 안 하고 늦게 온다. 이건 아니야.
저 아줌마.
응. 응.
예, 미안해요. 예, 미안해요.
시간을 안 지키면 안 돼.
아유, 아니, 내가 세 바퀴 오는데 차가 앞에서 막혔어요. 예,
그러니까 이런 데 올 때는 미리미리 출발을 해야 돼. 막힐 거를, 그럼.
한 시간 전에 출발을 했다고.
그걸 생각을 해야 돼. 여기까지 오는데 차가 막히면 어떻게 되고,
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멀고 하니까 나는 이쪽에 안 살고 하니까 저기 여기 그 경기도 쪽에서 오잖아.
어디 사는데? 그러면 더 빨리 왔어야지.
아이고 저기 하나 저 하루 한 시간 전에 나온 걸 갖고 저를 처음 보는 사이에 얼굴을 붉히고 좋게 좋게 하고 대화를 하고 해야지.
가. 아니, 그럼 2시간 전에 일어나야지. 나는. 아유, 안 돼, 안 돼. 아닌 건 아니야. 빨리 가자.
그래서 하지 마라.
빨리 가. 아유, 세상에, 이건 또 웬일이냐.